여러분, 같은 말이라도 대화 방식을 바꾸면 상대방의 반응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부부 사이에서 갈등을 줄이고 친밀감을 회복할 수 있는 대화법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려고 해요. 실제로 이 방법 하나로 이혼 위기에서 벗어난 부부들도 있었어요. 오늘 이야기 정말 도움되는 내용이니까 꼭 끝까지 들어주세요. 우리가 결혼 생활하면서 배우자에게 뭔가 바랄 때 우리는 무심코 요구하는 방식으로 말을 하게 돼요. 왜 당신은 매번 약속을 안 지켜? 내가 몇 번을 말했어? 왜 내가 매번 다 해야 돼? 이러한 대화 방식은 상대방의 기분도 상할 수 있게 할 뿐더러 상대방이 이 말을 강요로 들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상대는 누구나 방어적인 본능이 있어서 지적하려고 하면 오히려 더 반발하게 돼요. 정말 아이러니하죠. 예를 들어서 남편이나 아내가 무뚝뚝하거나 말이 없는 성격이에요. 그래서 조금 더 다정한 표현이 듣고 싶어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당신 표현 좀 해주면 안 돼? 좀 나한테 살갑게 말해주면 안 돼? 이렇게 말을 하면은 오히려 역효과가 나요. 이런 말을 반복하면은 배우자 입장에서는 나는 아, 무뚝뚝하고 말이 없는 사람이구나 라고 스스로 인식을 하게 되고 스스로 낙인을 찍게 되거든요. 그래서 점점 표현할 의욕조차 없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떻게 표현을 해야 할까요? 이 영상은 말투 하나 바꿨을 뿐인데 라는 책과 가트맨 박사의 330만 뷰를 기록한 결혼 생활의 성공은 무엇인가를 참고해서 영상을 구성해봤어요. 가트맨 박사는 50년 동안 3,000쌍 이상의 부부를 연구하면서 부부간의 소통이 관계 안정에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를 밝혀냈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런 연구를 바탕으로 부부간의 갈등을 줄이고 친밀감을 회복할 수 있는 대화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네, 첫 번째는 못한 것을 탓하기 전에 해준 것을 칭찬하라. 이것을 곧 라벨링 효과라고도 하거든요. 부부 사이에서 자주 갈등이 발생하는 것은 상대방이 못한 것을 자꾸 집중해서 그것을 지적하려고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아, 당신 진짜 표현을 너무 안 해. 이런 식으로 말을 하면은 상대방이 방어적인 태도를 취하게 되는데요. 그럼 더 이상 상대는 변하지 않으려고 할 수 있어요. 이럴 때는 상대방이 못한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칭찬하는 것을 중점을 둬야 돼요. 정말 작은 것이라도 칭찬을 해줘야 돼요. 예를 들어서 당신이 이렇게 말해주니까 나 정말 힘이 나. 또 만약에 남편이 커피를 나한테 타다 줬다라고 하면은 와, 지금 내가 피곤할까 봐 커피를 타다 주네. 자기가 뭔가 표현을 많이 안 한 것 같아도 이건 자기가 나한테 배려해준 거네. 이런 식으로 상대방의 작은 것이라도 말을 하고 표현을 하게 되면은 상대는 자기가 스스로 긍정적인 행동을 했구나, 긍정적인 행동을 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 라고 자아가 인식이 되게 돼요. 예를 들어서 또 실생활 예시로 가서 보면은 주말에 남편이 거실 청소를 이렇게 해준 거예요. 그래서 아내가 청소해줘서 고마워 라고 표현하기보다는 남편한테 어떻게 표현해주냐면 자기가 수고해줘서 너무 집이 깨끗하네. 역시 자기는 배려가 너무 많은 사람이야. 이런 식으로 남편의 긍정적인 부분을 칭찬을 해주면은 더 그런 행동을 자주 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에 상대가 해준 일을 칭찬을 할 때 이 라벨링 효과를 사용해보는 거.
네, 두 번째는 강요보다는 선택지를 주세요. 이것을 또 선택의 프레임이라고도 하는데요. 부부 사이에서는 갈등을 일으키는 대화 중 하나가 무언가를 강요하는 상황이 되게 많아요. 예를 들어서 자기가 이따가 저거 분리수거 좀 버려줘 라고 말하면 상대방은 마치 자유를 빼앗긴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이런 느낌은 곧 강요로 느끼게 되고 또 반발을 일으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는 선택지를 주는 게 훨씬 효과적이에요. 예를 들면 자기야 이거 분리수거랑 화장실 청소 중에 자기는 뭐 할래? 라고 물어보면은 상대는 자신이 선택했다는 느낌을 받게 되고 더 책임감 있게 행동하려고 할 거예요. 네, 세 번째는 지적 대신 질문으로 말을 해보는 거예요. 부부간의 대화에서 상대방이 마음에 들지 않고 불편한 상황이 마주했을 때 바로 이렇게 지적을 해요. 당신은 왜 그래? 왜 이렇게 말을 해? 이런 식으로 말을 하게 되면은 대화가 바로 단절이 되죠. 이럴 때는 지적을 하는 대신 질문을 하게 되는 거예요. 질문을 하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당신 요즘 좀 무슨 일 있어? 혹시 내가 뭐 놓치고 있는 게 있을까? 라는 식으로 질문을 통해서 상대방의 감정을 조심스럽게 물어볼 수 있어요. 이런 질문을 상대방이 듣게 되면은 스스로 자신의 내면을 돌아보면서 내가 진짜 뭐가 있나? 라고 생각하고 또 그 말을 표현하게 돼요. 그래서 상대방이 말이 없을 때는 지적 대신 질문을 해보자. 네 번째는 감정 표현은 작더라도 자주 하는 거예요. 매일의 루틴을 만드는 거죠. 부부 사이에서는 감정 표현을 할 때 사랑해 라는 이런 말들을 자주 하는 걸 또 부담스러워하고 또 이런 말들을 모아놔 좀 크게 표현하려는 경향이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자주 자연스럽게 하는 거예요. 아침에도 그냥 오늘 힘내자. 퇴근 후에도 오늘 고생 많았어. 자기 전에도 오늘 당신 덕분에 이런 게 너무 고마웠어 라는 말을 자주 해보세요. 이렇게 작은 표현들이 쌓이게 되면은 갈등이 생겨도 쉽게 회복할 수 있도록 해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감정들이 긍정적인 감정으로 쌓여서 더 튼튼한 관계로 유지할 수 있게끔 해줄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야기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첫 번째는 지적보다는 질문으로 마음의 문을 엽니다. 두 번째는 못한 것보다 해준 것을 주목하고 칭찬하는 라벨링 효과를 이용하는 것. 세 번째는 강요 대신 선택지를 줘서 책임감을 느낄 수 있게끔 해주는 것. 네 번째는 감정 표현은 자주 하는 것. 매일의 표현의 루틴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이 네 가지 대화법이 지금 당신의 관계에 작지만 확실한 변화를 만들어줄 수 있어요. 말 한마디가 바뀌면 관계가 바뀌게 되고 이 관계가 바뀌게 되면 가정의 평화가 올 수 있어요. 그럼 오늘 들으셨던 이 네 가지 꼭 잊지 마시고 바로 실천해 보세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